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국회의원 선거제도 개혁을 위한 논의가 삼십 일부터 시작됩니다. 현재 논의 테이블에 세 가지 방안이 올랐는데 강원도 선거구에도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. 강원도 선거구 전망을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가 의결한 결의안입니다. 도농복합 선거구제와 개방명부식 대선거구제, 현행 소선거구제 등 세 가지 방안이 담겼습니다.
본 안건은 선거 결과의 비례성과 대표성을 높이고 국민이 수용 가능한 선거 제도를 마련하기 위한 것으로 선거제도 전반에 대한 폭넓은 해법을 논의할 수 있도록.
먼저 도농복합 선거구제입니다. 수도권과 대도시 하나의 선거구에서 국회의원을 세 명 이상 다섯 명 이하로 뽑습니다. 다만 농촌과 소도시는 지금처럼 지역구당 한 명입니다. 강원도 입장에서는 현재 의석인 여덟 석을 지키고 권역별 비례대표제를 도입해 강원도를 대변할 비례의원을 확보하는 게 가장 좋은 수로 꼽힙니다. 두 번째로 대선거구제입니다. 하나의 선거구에서 네 명 이상 일곱 명 이하의 의원을 선출하는 방식인데 강원도를 예로 들면 선거구가 영서와 영동으로 크게 나뉩니다. 강원도 선거구 변화가 가장 큰 방안입니다. 우려스러운 건 다른 생활권의 지역 대표성도 희미해질 수 있습니다. 다만 거대 양당이 아닌 소수 정당에서도 강원도 국회의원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마지막 소선거구제입니다. 지금처럼 하나의 선거구에서 한 명의 국회의원을 선출합니다. 강원도 입장에서는 춘천 자체 분구로 강원도 의석을 한 석 더 늘리고 강원도권 비례의원도 확보하는 게 최상입니다. 실현되려면 인구가 적어도 일정 면적 이상에 대한 특례가 마련돼야 합니다.
인구 기준 외에 면적 기준을 적용하는 결의문의 그 조항을 통과시켰습니다. 그래서 그것이 최종적인 그 법안에 반영된다고 한다면 자체 분구는 더욱더 현실화된다.
국회는 삼십 일부터 국회의원 모두가 참여하는 전원위원회를 열고 세 가지 방안을 중심으로 선거제도 개혁을 논의합니다. 논의 결과 꼭 세 가지 방식 가운데 하나가 아닌 여러 방안이 섞인 선거제도 나올 수 있습니다. 국회는 다음 달 말 본회의에서 여야가 합의한 단일안을 통과시킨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지만 워낙 첨예한 문제라 실현될지는 미지수입니다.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.